좀 자랑하고 싶은 기회를 좀 드릴게요.
네.
음, 저희가 이제 일 분 발언대를 한번 드려보죠.
예.
예.
저희들이 처음으로 이제 일 분 동안 끼어들지 않는
네.
예.
시간이 일 분 정도 드리겠습니다.
딱 한 번의 기회입니다.
예.
본인이 자랑하고 싶은 거 어떤 것도 자랑해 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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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보는 거야?
예. 네.
예, 예.
자,
불이 들어왔으니까.
시작.
예, 어,
아, 죄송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저 그 사이에 좀 마이크 좀 좀 어떻게 하려고 제가. 예, 죄송합니다. 예.
화장실인 줄 알았어요.
어,
야, 이 사람은
아, 뒷모습이 화장실에 있는 뒷모습 같아요, 느낌이.
자, 자,
아, 일 분 한 차잖아요, 바로.
자, 자.
자, 자, 일 분.
예, 제가 어, 이천삼 년도에 미국에 건너갔을 때 다들 저보고 동양인 작곡가는 미국에서 곡을 팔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다 하셨어요.
네, 아, 일 분이 다 됐습니다.
아,
예. 아, 야, 이제부터 더 이상 얘기는 하실 수 있는데 저희들이 껴듭니다.
예,
예. 저희들이 껴들지 않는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예.
예, 좀 기회 더 드릴게요. 대신 껴드립니다.
예.
그리고 심지어 저희 회사 파트너들 역시 반대를 하셨고 제 모든 주위의 사람들 다 반대하셨고.
그 제보가 하나 들어왔는데요. 이 얘기 놀러와에서 하셨습니까?
예. 아, 예, 가서.
예. 이제 빼도록
아니 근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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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료 화면을 저희가
하겠습니다.
아, 표정은 굉장히 냉정하고요.
자료 화면을 저희가 예, 예.
제가 처음에 미국 음반사에 곡 팔러 다닐 때 두 달 동안 매일 가갖고 또 주고 또 주고 배낭에 씨디 스무 개를 만들어서 스무 개 음반사를 매일 도는 거죠. 하루도 안 빼고. 한국 사람들만 그런 행동을 해요. 그런 행동을 다른 나라 분들은 안 해요. 그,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분들이 외국에 가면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알켈리랑 저랑 집은 정말 이 궁궐이고요.
어.
방.
철 대문이 건물 삼 층 정도 높이.
잠깐만, 근데 요거 지금 제보가 들어왔거든요.
예, 이거 놀러와에서 한 겁니까?
놀러와라는 프로그램에서 지금 하신 얘기라고.
아, 예. 아, 설명해달라서 또 같은 얘기하는.
아, 그래, 그래.
아, 그렇죠. 예.
저희가 자료 화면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면 미리 좀 말씀을 해주시고.
예.
아, 제가
아, 어쨌거나
아, 놀러와가 이 얘기할 때 화면 잘 빠졌더라고요.
예. 어, 혹시 거기도 혹시 이렇게 쇠사슬 메고 하셨습니까?
아, 그랬네요.
예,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모자이크 처리로 가려주세요.
예, 쇠사슬을 좀 가려주시고요. 예.
예.
저희 먼저인 줄 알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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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런, 이런 방송
자.
벌써 또 놀러 갔다 오셨군요.
처음 봤죠?
우리 같은 방송사 거도 저희들은 경쟁합니다.
예. 사실 저희는 사실 내일이 없는 그런 프로거든요.
예. 놀러와, 놀러와 누르고 가야 되거든요, 저희가. 예.
뭐 몸매 자랑, 뭐 요즘에 굉장히 또 몸매가 몸이 또 좋아지셨잖아요.
지금 일단 감량을 하는 방법으로 주로 어떻게 하시고 계세요, 지금? 십 킬로그램 빼셨는데.
비빔밥에서 밥만 빼고 먹는 거예요.
아하.
그거는 아무리 먹어도 괜찮은데 이, 이것도 놀러와서 했는데.
예, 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했어요?
괜찮아요.
뭐 그렇죠.
방송에 안 나갈 뿐이.
음.
아니, 다른 프로그램은 다른 프로그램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신경 쓰지 않는데,
예, 우리는 이 프로 왜 다른 프로 모니터합니다.
아, 그럼 마음에 안 들면 저 마음에 안 들면 그 프로만 하세요.
예, 모니터하고, 예, 박진영 씨 나오기 전에 박진영 씨가 딴 프로에서 어떻게 했나, 예, 그거 모니터하고 방송합니다.
예. 예, 이번엔 정말 모시기 정말 힘들었거든요.
아, 이렇게 다른 프로그램에 대해서 계속
다들 피해의식이 많아요.
예.
예.
어,
Tell me, tell me, 꿈이 아니라고 말해, 말해줘요.
자, 음.
자, 이제 박진영 씨 얘기 좀 하죠.
이야, 육 년 만에 컴백을 했습니다.
자, 보시죠.
아, 일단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쇼케이스 무대에서 이번에 복대를 안 했습니다.
아, 복대를 했어요, 복대를.
아, 복대. 아, 복대.
복대를 했어요.
아, 복대를.
네.
아, 저기 나이트클럽 기둥인 줄 알았어요. 예.
복대, 복대를 내자로 했네요.
예.
상하지 말라고 다 랩으로 싼 거 아니에요?
아.
이번에 컨셉은 뭡니까?
최대한 날렵해 보이고 싶었어요. 제가 살을 한 십 킬로그램 가까이 뺐기 때문에
아, 그러세요?
어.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 소재 같은 거에 있어서 비닐 쪽에 굉장히 예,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약간 사이버틱한.
비닐에 대한 어떤 그 집착 그런 게 좀 남아 있는 겁니까?
취향이.
비닐, 사슬 이런 거 좋아하시겠네.
음.
다른 분들이 안 해보신 새로운 것들을 많이 이렇게 해보고 싶어서 뭐 망사도 해봤고 비닐도 해봤고.
음. 아, 비닐. 그 비닐을 저기 우리 저 원더걸스 친구들한테 뭐 입힐 생각은 없으신 겁니까? 엄마들이 반대하나요?
반대할 거예요.
아, 그런가?
반대할 거예요.
예.
대꾸도 안 하잖아, 아예.
음. 아주 기...
김구라 씨답게 좀 하세요, 질문 오늘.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이게 가요계 사람이 아니라고 나를 너무 좀 배척하는 것 같아요.
음.
알겠어.
아니, 이분들 질문은 받아주고 우리 개그에는 지금 무시하는데 이게.
아니, 예상되지 않은 질문들이어서요.
아니, 지금 왜냐면, 왜냐면
네.
생각을, 예.
육 년 만에 컴백을 했습니다. 비닐의 미련이 맞나요? 이게 지금 질문이 말이 되는 질문입니까 지금?
그리고, 그리고 그 비닐을 원더걸스 여러분께 뭐 입힐 생각은 없습니까?
네. 어.
이런.
여기서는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이 자체가 떨어집니다. 여기가 아무리 하려고 해도 이 수준 자체가 이게 최대한 그 질문이에요.
음.
예. 아시죠?
가요 프로그램들 나가 보니까 어때요? 육 년 전하고.
제 노래 가사가 이제 네가 사는 그 집이 내 집이었어해.
어.
뭐
음.
이 차.
네가 낳은 그 아이가 내 아이였어해.
어.
대부분 이제 뭐 중고생 어린
중고생들.
예.
네.
여자들인데 되게 이 느낌을 잡는데 되게 힘들더라고요.
정확하게 가사가